핫한 부동산 뉴스의 핵심 내용만 전달해드리는 주간 부동산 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서울시는 여의도를 금융특정개발진흥지구로 정하고 용도지역 조정이 가능토록 했는데요. 명동, 상암동에 이어 서울에서 세 번째 용적률 1000%의 중심 상업지역으로 조성될 전망입니다. 친환경, 창의, 혁신 디자인을 적용할 경우 추가로 1200%까지 완화되며 높이 제한은 사실상 폐지됐습니다. 여의도 파크원보다 더 높은 350m 이상의 초고층 빌딩이 들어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번 방안에는 여의도를 금융업무지원지구, 도시기능지원지구, 도심주거복합지구 등 4개 지구로 구획하는 내용도 포함되었는데요. 이중 도심주거복합지구는 재건축을 추진 중인 4개 아파트 단지가 포함된 지역으로 서울시는 이곳을 특별계획지구로 지정해 향후 별도 계획을 세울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올해 분양시장의 키워드는 착한 분양가인데요. 저렴한 가격이 경쟁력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1월에서 5월 기준 청약에서 흥행한 단지들은 대부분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로 책정된 곳이었습니다. 서울 양평동 영등포자이 디그니티는 규제 해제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지 않았지만 지난해 말 책정된 분상제 적용 금액을 그대로 공급했기 때문인데요. 은평구 새절역 두산위브 트레지움도 전용 84 기준 7억에서 8억 원대에 분양하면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지방에서도 착한 분양가는 통했습니다. 충북 청주의 신영지엘 푸르지오 테크노폴리스 센트럴, 청주 테크노폴리스 힐데하임을 비롯해 경기도 평택의 고덕자이 센트로, 경남 창원의 창원 롯데캐슬포레스트, 경기도 화성시의 동탄신도시 금강 펜테리움 6차 센트럴파크 등은 분상제 가격을 적용한 단지였습니다. 앞으로 분상제가 적용될 단지로는 인천 지역의 호반서밋 인천검단 A18블록, 경기도 파주시 운정 3지구 A19블록에서 GS건설이 운정자이 시그니처를 이달 분양할 예정이며, 충청남도 아산 탕정지구에서 현대건설 컨소시엄이 힐스테이트 자이 아산 센텀을 다음 달 공급합니다. 전세 사기와 부동산 규제 완화로 아파트의 수요가 쓸리면서 빌라, 단독주택, 전세와 매매 거래 모두 최소치를 기록했는데요. 1월에서 4월 서울의 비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총 680여 건으로 집계를 시작한 지난 2006년 이후 가장 적은 양을 기록했으며 지난해 같은 기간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세량 거래량도 지난해 5만 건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전세 거래 건수는 올해 3만 건으로 지난 2011년 이후 가장 적었습니다. 반면 아파트 매매 거래량은 지난해 5천 건이었지만 올해는 1만 건으로 2배가량 많아졌으며 전세는 올해 5천여 건이 거래돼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전셋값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수도권에서 갱신한 전세보증금이 이전보다 1억 원가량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달 수도권에서 갱신한 전세계약 총 4천여 건 중 42%인 1,700건이 보증금을 내려 거래되었습니다. 반면 보증금을 높여서 갱신한 계약은 1,500건으로 전체의 39%를 차지했는데요. 이는 과거 보증금 증액 5% 제한을 받아 보증금을 낮췄던 매물이 포함됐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별로는 서울이 가장 많이 떨어졌고 경기도가 4억 6천만 원에서 3억 8천만 원으로, 인천은 3억 5천에서 2억 8천으로 하락했습니다. 금액 구간으로 보면 1억 원 이내로 감액 갱신한 비중이 전체의 69%로 가장 많았지만 강남, 분당, 하남 등의 대형 아파트에서는 기존 계약보다 3억 넘게 보증금을 낮춘 거래도 나왔습니다. 최근 전셋값 하락폭이 둔화하고 일부에서는 반등하는 단지도 나오고 있어 갱신과 신규 계약 사이에서 고민하는 임차인들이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